오후에 가면서도 무엇이 좋은지 히죽거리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나도 모르겠습니다. 왜 히죽거리는지. 좋아서 웃고, 웃을 일이 없어서 웃고, 그냥 웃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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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고 싶습니다. 세상사 슬프게 생각하면 한없이 슬픈 것들 뿐이니 그냥 미친 척하고 웃는 것이 약간 좋습니다. 아, 이것도 일한다고 이 시간에 나가는 사람 약간 웃을 수밖에 없지요. 차라리 이거 포기해버리거나 하지. 몇 푼이나 번다고 이걸 일이라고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나, 아이고나 소리는 하면 안 되고. 할렐루야. 아이고, 아이고. 그렇게 좋냐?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내 맘에 주여 소망 되소서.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오니 밤이나 낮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.
세상의 영광 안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억, 어떠한 고난이 다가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. 아멘.